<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임동현입니다. 제가 거울 때문에 일단 여기 이렇게 제가 생일 선물로 받은 스트라이프 너프 N-STRIKE ELITE STLIFE, 여기 너프 N-STRIKE ELITE STLIFE 이거를 소개할 건데, 일단 여기가 이게 있잖아요. 이게 또 이거 나사로 열어서 여기 <clears throat> 건전지 4개인가 3개를 넣으면 되는데, 끝엔 또 어떤 액세서리가 있는데 여기 낄 수 있고요. 여기도 낄 수 있고, 여기도 N-STRIKE ELITE 다 낄 수 있어요. 액세서리는. 그리고 여기가 탄창 끼는 곳, 이건 acceleration trigger라고 이거 누르면 모터가 작동하는데, 잠깐만요. 여기 탄창에다가 이거를 약간 하기가 애매한데, 아우 애매해. 이거를 세워놓고 여기 이거를 하나 이렇게 눌러서 그래서 이렇게 껴서 하면 되는데, 잠깐만요. 해줄게요. 벌써 1분 됐네. 뭔가 영상 소개가 이거 난 그래도 10분은 될 것 같은데 5분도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여기다 탄창 장착해 줄게요. 여기도 N-STRIKE ELITE 최대 6발이고요. 6발을 껴서 여기다가 집어넣어갖고 한번 쏴볼게요. 네, 이거를 누르면 이렇게 소리가 나고요. 그리고 이걸 누르면 이렇게 발사되고, 한번 발사해 볼게요. 연사도 가능하고 총알 다 쓰면 안 돼요. 그래서 그리고 이걸 눌러서 빼고 뺐어요. 이렇게 빼고요. 네, 저 총알 잠깐만요. 저 총알 주워 올게요. 그거 아까랑 똑같이 여기다 장착하면 되는데, 이게 좋은 점이 약간 저렴해요. 14,900원으로 샀는데 약간 저렴하게 샀어요. 그리고 연사도 좀 가능하니까 약간 좋은 것 같아요. 물론 탄창이 6발밖에 안 들어가는 게 안 좋은 것 같지만 <clears throat> 업그레이드 키트을 쓰면 뭐 18발이니까 좋겠죠? <laughs> 이제 뭔가 그리고 여기 이게 빠른 재장전이 가능해요. 딱 하나 쏘았다 하면 이렇게 올라가요. 여기 이거 움직이는 거 보이죠? 스프링 같이 돼서 접어서 뭐 구겨 넣으면 7개 들어가겠죠? 그런데 그래서 다 이것만 가지면 탄창이 쓸 데가 없어지니까 뭐 그냥 이만큼 넣는 게 나아요. 잠깐만요. 이거 잠깐 치울게요. <clears throat> 정말 빨리 끝났네. 3분밖에 안 됐어요. <clears throat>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